강조드립니다. 매월 나오는 빈출 정답이니까 꼼꼼히 정리 잘 하셔야 돼요. 첫 번째입니다. to부정사의 부사용법을 기억하세요. 자, 무슨 말이냐면 주동목이는 완전절이 있다면 그 앞뒤에는 부가적으로 부사가 들어가죠. 근데 그 부사 자리에 to부정사가 들어갈 수 있다. 이때는 다양한 쓰임새가 있는데 토익에서는 보통 뭐뭐하기 위해서라고 합니다. 뭐라고요? 뭐뭐하기 위해서. 기억하세요. 회사가 고용했다. 사람을이면 주, 동, 목으로 문장 끝났죠. 문장 끝나고 이게 나왔어. 뭐뭐하기 위해서니까 에스엔에스를 관리하기 위해서 이렇게 해석하시면 되겠죠. 문장 끝나고 앞뒤에 부사처럼 가능하다. 기억하세요. 자, 두 번째입니다. 이건 정말 매월이 아니에요. 매회 나오는 겁니다. 잘 기억하세요. 소유격과 소유대명사를 구분하셔야 됩니다. 자, 소유격은 뒤에 명사가 나오고 소유대명사는 기본적으로 뭐뭐의 것이기 때문에 명사를 갖고 있으니까 뒤에 명사가 또 못 나옵니다. 구분하셔야 돼요. My car 명사 가능하지만 my는 뒤에 car가 못 나온다. 그죠? 기억하시고 똑같은 형태 두 개 있습니다. 발음은 달라요. 얘는 his고 얘는 his지만 어쨌거나 둘 다 된다는 거 잘 기억해 두시고 뒤에 명사 유무에 따라서 기억하셔야 돼요. 근데 최근에는 어, 하여튼 뭐 그래요. 최근뿐만 아니라 두 가지를 물으면 구십 퍼센트 이상은 얘가 답이었어요. 거의 얘는 오답으로 나온다. 기억하고 또 최근에는 소유격이 있으면 뒤에 명사가 나오는데 굳이 뭐 좀 어렵게 달라고 중간에 형용사 집어넣습니다. 이렇게도 가능하니까 기억하셔서 활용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빈출 한정사입니다. 네 개 일단 외쳐볼게요. All, most, some, other. 자, 쉐. 자, all, most, some, other입니다. 뭐 대충 뜻은요. 모든, 대부분, 오케이? 뭐 조금, 다른 일을 하셔도 될 것 같고, 특징은 얘들은 불가산 명사를 꾸미던지, 한정사니까 불가산 명사를 꾸미던지 가산 복수 명사를 꾸민다를 기억하셔야 됩니다. 오케이? 그래서 헷갈려요. 그러니까 잘 기억을 해주시고 불가산 명사를 꾸미던지 가산 복수를 꾸민다. 또 이렇게 all, most, some, other 기억하셔서 활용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요것도 좀 잘 보셔야 돼요. 정리했는데 each랑 one하고 every를 구분하셔야 돼요. 자, each는요. 직접 명사를 꾸밀 때 가산 단수 명사를 꾸미죠. Each one, 오케이? Each person. 그리고 one도 직접 명사를 꾸밀 때 가산 단수를 꾸미겠죠. One이니까 one person. Every도 직접 명사를 꾸밀 때 기본적으로는 단수 명사가 맞죠. 가산 단수입니다. Everyone 이런 것처럼. 근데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요건데, 만약에 each of the, one of the 이렇게 쓸 수도 있다. 이때는 each of the는 뒤에 반드시 복수 명사가 나옵니다. 오케이? 왜? 한 개 중에 각각은 말이 안 되잖아요. 여러 개 중에 각각이니까 쓸 거고, one도 마찬가지. One of the면 뒤에 복수 명사가 붙을 겁니다. 한 개 중에 한 개 말이 안 되죠. 여러 개 중에 한 개니까요. 자, 그러면 여러분 얘는 뭘까요? 얘는 단수일까 복수일까? 아, 기본적으로 안 됩니다. 안 돼요. 기억하세요. Every of the는 안 된다를 기억합니다. Every는 기본적으로 명사 앞에서 주로 쓰이기 때문에 every 혼자서 every of the는 안 쓴다를 기억하셔야 돼요. 시험장에서 of the blah blah가 있고 빈칸이 있는데 보기에 every가 있어? 고민하지 말고 지우시기 바랍니다. 그것도 기억하세요. 자, 어, 명사인데요. 아이브이 형태 명사와 에이엘 형태 명사입니다. 잘 기억하세요. 이번 시험에 중요하게 강조드릴 것은 representative입니다. 이거 잘 기억하시고 직원 또는 대표자, 대리인 뭐 이런 뜻이에요. 아이브이지만 명사로 잘 나오니까 기억하시고, 자, 그 다음에 요거는 빈출표현입니다. approval, 승인, 허락이고요. proposal, 제안입니다. 오케이? 그래서 뭐 approval from이 붙으면 somebody, 사람이 잘 나오고 approval for가 붙으면 something, 사물 명사가 뒤에 잘 나온다는 거 참고로 기억하시고 나머지, 나머지 것도 중요합니다. 근데 빨간색 표현들이 제가 중요하게 강조드린 거니까 기억하셔요. 자, 빈출 한정사인데 이게 지금 그 이월 칠 일에 나올 확률이 높아요. 잘 기억하시고 several입니다. several 기본적으로 몇몇이라는 뜻으로서 복수 명사 수식하죠. several cars. 이렇게. 근데 중요한 것은 얘 자체가 대명사가 될 수 있어요. 몇몇이라는 명사 가능합니다. 그래서 several of the blah blah 뭐 이렇게 해서 몇몇이라는 명사가 될 수 있어. 그래서 동사 앞에 주어 될 수도 있다는 거. 오케이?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자, 빈출 부사자리입니다. 이것도 반드시 나올 거예요. 반드시 잘 기억하세요. 자, 뭐 우리 지금 토익 공부 좀 하고 이 영상 보고 계신 거죠. 자, be 아이엔지가 무슨 시제예요? 진행 시제. 그 사이에 부사 들어간다. 오케이? 자, be 피피가 무슨 태예요? 수동태. 그 사이에 부사 들어간다. 오케이? have 피피가 무슨 시제죠? 완료 시제. 그 사이에 부사 들어간다. 부사 자리로 매월 나오니까 잘 기억하시고 토익 공부 좀 해보셨다면 수동태는 목적어 있다 없다? 수동태. 목적어 없죠. 수동태는 be 피피에서 문장이 끝나는 거거든요. 문장이 끝났으면 부가적으로 부사가 나오니까 요 자리 수동태 바로 뒤에 바로 뒤에도 부사가 잘 나오니까 기억하시고 이거 정말 진짜 반드시 나옵니다. 꼭 기억하셔서 가시기 바랍니다. 자, 상당히의 뜻을 갖고 있는 부사들입니다. 뭐 사실 조금 뜻이 다르긴 해요. 토익에서 얘들의 그 미묘한 차이를 묻는 문제는 안 나옵니다. 그냥 상당히로 해석을 하셔도 되고 따로따로 문장이 등장할 거니까 봤을 때 상당인 것만 아시면 돼요. 여기 표시한 네 가지 있죠. con, si, no, sub입니다. 대표로 con, si, no, sub 기억하시고요. con, si, no, sub. 자주 나오는 상당히, 상당히 증가하다, 변하다, 상승하다 어, 이런 식으로 잘 나오니까 기억해. 나머지 것도 중요해요. 기억하는데 중요한 것은 얘들이 상당히니까 만약에 엘와이가 지금 붙어 있는데 엘와이를 떼면은 ly 떼면 어떻게 돼요? 그러면 상당한이라는 형용사가 되겠죠. 맞죠? 그것도 기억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중요합니다. con, si, no, sub.
자, 숫자를 꾸미는 수치 수식 부사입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잘 보세요. 숫자의 존재 이유가 뭐냐면 숫자는 원래 어떤 명사의 개수를 표현하고 싶은 거잖아요. 그러니까 엄밀히 따지면 숫자는 명사를 꾸미는 수량 형용사를 볼 수 있어요. 형용사. 그럼 숫자는 누가 꾸밀까? 형용사를 꾸미는 부사가 꾸미겠죠. 근데 숫자를 꾸며주는 게 좀 정해져 있고 이런 것들이에요. 제가 빨간색 표시한 것들은 반드시 기억하시고 시험장에 가셔야 합니다. 오케이? 거의 백, 대략 백, 백 이상, 적어도 백 이런 식으로 잘 나오니까. 오케이? 다 중요해. 많이 읽어봐야 돼. 자, 요거 those입니다. Those를 중요하게 강조드릴 건데요. 얘는 강의드리지 않고 제가 링크 카드 띄워드릴게요. 요거 저 바로 전 영상에서 중요하게 설명드린 게 있으니까 링크 카드 클릭하셔서 이것도 꼭 참고하시고 시험장에 가시기 바랍니다. 오케이? Those one thing 말이 한 거 있습니다. 죄송합니다. 잘 봐주시기를 바랄게요. 자, 이거 좀 중요합니다. 현재 시제 힌트를 기억하세요. 일단은 여기 보이세요? 일반, 반복, 습관입니다. 동사의 현재 시제를 하면 I work, 동사원형 쓰던지 he works, s 붙이는 그냥 일반형이요. 그때 얘들은 뉘앙스가 세 가지 뉘앙스가 있는데 그때 같이 붙을 수 있는 부사들이 이런 거예요. 이런 것들. 기억하셔야 됩니다. 현재 시 힌트들입니다. 바로 지난 시험에는 얘랑 이거 두 개 기출이 됐고요. 바로 지난 시험에. 나머지가 잘 나오는데 전통적으로 제일 많이 나오는 것은 이거예요. Frequently 기억하세요. 빈번하게, 자주란 뜻으로서 동사의 현재 시제와 잘 쓰이니까 잘 기억하시고 regularly 많이 들어보셨죠? 정기적으로. 얘도 현재 시제와 잘 쓰이니까 기억하시고 often, often 또는 often 얘도 종종이라는 뜻으로서 현재 시제의 힌트니까 잘 기억하셔서 시험장에 가시기 바랍니다. 자, 이번엔 현재 완료 시제입니다. have 피피죠. 요거 힌트 드리고요. Since는 많이 들어보셨나요? Since. 이래라는 뜻을 갖고 있는데 since가 접속사, 전치사, 부사 다 되죠. 근데 접속사 할 때는 요 순서를 기억하세요. Since 있고 주어 있고 과거 시 동사 나오고 그리고 콤마 뒤에 주어 있고 현재 완료가 나오면 since는 이래로란 접속사거든요. 왜냐면 과거 시제 이래로 뭐뭐 해왔다가 잘 어울리기 때문에 요 순서로 since가 현재 완료 잘 쓰이니까 꼭 기억해 두시고요. 자, 그 다음에 이건 소리 내셔야 됩니다. 갈게요. For in over. 자, 자, for in over. The last past share. 자, the last past 기간도 현재 완료의 중요 힌트입니다. 해석해보면 지난 기간 동안 뭐뭐 해왔다. 잘 어울리잖아요. 기억하세요? During도 가능하고요. 자, 그 다음에 요거 중요합니다. 잘 기억하세요. Lately. 최근에입니다. 늦게 아닙니다. 최근에. Recently. 최근에입니다. 너 최근에 뭐 했니? 가까운 과거를 얘기하기 때문에 이 두 가지도 have 피피와 잘 쓰이니까 현재 완료의 힌트로 두 가지 중요하게 기억해 두세요.
자, 부사입니다. 요거는 좀 자리 좀 얘기하고 싶어요. Go, run, progress가 자동사거든요. 자동사는 목적어가 없으니까 문장이 끝났잖아요. 끝났으니까 부사 나올 수 있겠죠. 오케이? 그래서 순조롭게 진행되더라 해석이 될 수 있으니까 이런 것들 기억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접속 부사입니다. 파트 식스에 기출이 되니까 잘 기억하시고 뭐 근거 없이 시작한 건 아닙니다. 빨간색 표시한 것들 잘 기억하시고요. 파트 식스에서 문장이 끝나서 마침표 찍고 그리고 얘들 나오고 콤마 찍고 나오는 형태로 기출이 될 겁니다. 오케이? 잘 기억하셔서 제가 빨간색, 빨간색 표시한 것들은 뜻 잘 기억하시고요. 파트 식스에 잘 나올 테니까 꼭 기억을 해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중요 표현인데 이거 좀 많이 들어보셨나요? 자, in addition to. 들어보세요. In addition to. 어, 혹시 뭐 이거 뜻을 게다가로 외우셨다면 좀 안 되고요. 제가 적어드린 대로 뭐뭐에 추가로, 뭐뭐에 더하여로 기억하세요. 자, to로 끝났기 때문에 전치사입니다. 전치사. 뒤에 명사나 동명사가 붙을 거예요. 기억하고. 근데 얘는요, to가 없죠. 그 엄밀히 따지면 그냥 전명구잖아요. 얘는 뭐로 보시냐면 부사로 보셔야 돼요. 부사. 게다가란 부사입니다. 그래서 얘는 파트 식스에 많이 기출이 되고 쓰임새가 좀 전에 봤었던 얘네 있죠. 접속 부사처럼 쓰이기 때문에 in addition을 접속 부사로 기억해도 좋아요. 뒤에 마, 여기 콤마 찍고 이런 식으로 잘 나올 겁니다. 오케이? 품사 구분해서 기억하시고 예를 들어보셨나요? As a result of, as a result 뭐뭐의 결과로인데 of로 끝났기 때문에 전치사 맞습니다. 오케이? 근데 얘도 of가 없죠. 그럼 얘도 뭐야? 그냥 전명구잖아. 뭐로 보면 돼? 부사로 보시면 됩니다. 부사. 얘도 파트 식스에서 접속 부사처럼 콤마를 달고 잘 나올 겁니다. 오케이? 잘 기억하세요. 자, 관하여라는 뜻을 갖고 있는 전치사들이에요. 되게 많이 있는데 about은 잘 아시죠? 잘 아시지만 잘 나옵니다. on도 위에만 알고 있으면 안 돼요. 얘도 관하여가 있으니까 잘 기억하시고 regarding 좀 강조드릴게요. regarding도 관하여라는 뜻으로 잘 나오니까 활용하시고 나머지 것들도 물론 중요한데 빨간색 세 가지가 빈출이니까 관하여 잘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자, through하고 throughout입니다. 구분하시고요. 얘는 잘 보세요. 두 가지는 시간이 나오면 똑같아요. Through the weekend 주말 내내, throughout the weekend 주말 내내 하시면 돼요. 근데 장소가 나오면 달라지죠. Through는 통과하여입니다. Through the door 많이 들어보셨죠? 근데 요게 좀 중요한 거예요. 요거. Throughout 플러스 장소 기억하시고 그때는 곳곳에 군데군데라는 뜻이에요. 곳곳에 군데군데. 뜻 잘 기억하세요. Throughout the industry, 산업 곳곳에 이런 뉘앙스입니다. 기억하셔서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자, 전사 어 between 요거 요거 한번 외쳐볼까요? Between A and B. 예. 자, between A and B 들어보셨나요? A, B 사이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중요한 것은 여러분, And 없이 between 혼자 쓸 수 있어요. 그러면 혼자 쓰면 일단 전치사고요. 전치사면 뒤에 명사가 나와야죠. 근데 between이 혼자 쓰이면 뒤에 명사를 반드시 복수 명사만 나옵니다. 왜? 사이에니까. Two friends, 두 친구 사이에 복수 나와야 될 거 아니에요. 기억하고. 자, among도 외우셨나요? Among은 셋 이상 사이나 불특정 다수 사이란 뜻입니다. 그래서 between을 구분하셔야 되는데 요거 좀 기억하세요. 비동사 뒤에 보어 자리에 among이 이끄는 전명구가 잘 나온다. 비동사 뒤에 보어 자리에 among이 이끄는 전명구. 그러면 뭐뭐 중에 하나이다, 뭐뭐 중에 속하다라고 하시면 됩니다. 오케이? 잘 기억하시는데 하나만 더요. 이런 식으로 도치가 일어날 수 있습니다. 잘 보세요. 지금 만약에 주어 있고 비동사 있고 이렇게 나왔을 거 아니야. 그러면 이 주어랑 among 전명구가 서로 위치가 이렇게 바뀔 수도 있다고. 가능해요. 그래서 어, 왜 주어 자리에 among이 있지? 하지 마시고 아, 그러면 문장의 동사에서 위치가 바뀐 거구나 이렇게 생각하셔야 됩니다. 이렇게 얘도 기억하세요. 자, within입니다. 이거 일월 달에 두 번의 시험에 다 기출이 됐고 이내라는 뜻으로 많이 공부해 보셨죠? 이내 기억하시고 기간 이내, 장소 이내, 단체 이내 가능합니다. 기본적으로는 단수명사가 붙어요. Within the vacation, within the scope. 오케이? 근데 기간표는 복수가 붙죠. Within two years, 이 년 이내 이런 식으로 잘 기억합니다. 하나만 더, within 뒤에 시점은 나올 수가 없어요. 오케이? 그래서 우리나라 말로 해보면 뭐 일곱 시 이내 될 것 같죠? 안 됩니다. within은 시점이 아니고 기간편이 나온다는 거 잘 기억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반대말 기억하시고요. Without은 이내가, 이외가 아니라 뭐뭐 없이라고 해석을 하세요. Without a problem, without permission, 문제 없이, 허락 없이. 잘 기억하시면. 자, 빈출 전치사입니다. for는 뭐 아까도 잠깐 나왔기 때문에, 아이고, 아이고, 죄송합니다. 네. 현장감 좀 있나요? 네. 어, for는 일단은 어, 불특정 그 숫자 기간이라고 적어둘게요. 숫자가 붙은 기간이 잘 납니다. 어, for three years, for five years. 오케이? 자, 근데 during은요, 똑같이 동안에가 맞는데 특정 기간 명사가 잘 붙습니다. 소리 냅니다. During the. 죄. 자, during the. the나 이런 게 붙어서 일반 명사가 잘 나온다. 구분해서 기억하시면 바랍니다. 자, 이십, 음, 이번에는요, 두 단어 이상 전치사입니다. 일단 보시면 토익 공부 좀 해보셨다면 본 적은 있을 겁니다. 눈에 띄는 것은 끝이 다 전치사로 끝났죠. 끝이 전삼 전치사다 기억하는데 제가 빨간색 표시한 때문에 전치사와 그리고 요것들 기억하셔야 됩니다. 특히 in case of랑 in the event 기억하시고요. 뭐뭐인 경우를 대비하여 또는 뭐뭐인 경우에 라는 뜻으로서 두 개도 꼭 잘 기억하시고 나머지도 중요한데요. 얘들 좀 예측이 되고 그리고 얘들은 기본적으로 잘 나오기 때문에 혹시 모르는 게 있다면 뜻을 외우고 시험장에 가셔야 됩니다.
자, 등위 접속사입니다. 등위. 들어보셨죠? 소리 내볼게요. And but or so yet. 자, 쉐. 자, and but or so yet. 일단은 yet 같은 경우는 접속사일 때는 but과 의미가 비슷해요. 그러나 아, 라고 하시면 되고, 자, so 좀 기억해. 답으로 잘 나오니까. so는 중요한 게 뭐냐면 등위 접속사는 뒤에 반드시 문장만 나오진 않죠. You and me처럼. 근데 so는 뒤에 반드시 완전절이 나온다를 기억하세요. 또는 명령문이 나오던지요. So please do that 이게 되지. So me 이런 건 안 돼. 안 되니까. 그 다음에 등위 접속사는 내가 문제 푸는데 빈칸이 제일 앞에 이렇게 나와 있잖아. 그러면 요 자리 묶고 있으면 등위는 지우면 돼요. 아, 쉬운 예로 and가 이런 데 들어가요? A and B지 and로 시작해요? 그건 아니니까 빈칸이 제일 앞에 있다면 등위는 지운다. 이렇게, 이렇게 하고. 자, for 아까 잠깐 나왔는데 for가 등위 접속사 기능이 있긴 해. 어, 그때는 왜냐면인데 토익에는 나온 적이 없어요. 접속사. 그러니까 for는 토익에서는 접속사는 안 나와요. 그러니까 참고로만 기억해 두시면 되겠습니다. 오케이? 자, 상관접속사. 제가 일부러 뜻 안 적었어요. 시험 내일 모레인데 지금 뜻 외울 시간 없으니까 외치세요. Either A or B. Neither A nor B. Both A and B. Not A but B. Okay? Not only A but also B. 짝꿍 짓기 문제 나올 거니까 짝을 꼭 기억하셔서 시험장에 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어, 요거 요거 <laughs> 중요합니다. 오랜만에 좀 강조드리는 것 같은데 이번 시험에 나올 확률이 커요. 자, 뭐냐면 이거 뜻은 아시죠? 전에, 후에. 이 두 가지 품사가 전치사가 될 수도 있고 접속사가 될 수도 있어. 자, 봐. 전치사라면 before, after 뒤에 명사나 명사구 나오겠죠. 접속사라면 before, after 뒤에 문장 나오겠죠. 근데 중요한 것은 접속사일 때 생략을 통해서 분사가 나올 수도 있는데 before, after 특징은 피피 안 쓴다. 아이엔지만 쓴다로 기억하세요. 오케이? 소리 냅니다. Before ing. 쉐. 자, before ing. After ing. 쉐. 자, after ing를 기억하세요. 오케이? 자, 어, 그 다음에 이것도 빈출 전접이에요. 자, 좀 많긴 하지만 한 개도 모르시면 안 돼요. 나올 겁니다. 잘 보세요. 때문에라는 뜻을 갖고 있는 접속사와 전치사입니다. 전치사는 아까 잠깐 봤기 때문에. 아, 근데 뒤에 뭐가 나오냐가 중요하죠. Because, since, as는 때문에라는 접속사니까 문장이 붙을 거고, 얘들은 전치사기 때문에 명사나 명사가 붙겠죠. 오케이?
자, 비록 뭐뭐 일지라도란 접 그리고 전입니다. 소리 낼게요. 얘는 although, though, even though. 쉐. 자, although, though, even though는 일지라도 접속사 문장이 붙겠지. 얘도 알아두고. 그 다음에 despite, in spite of, notwithstanding, notwithstanding도 일지라도란 전치사다. 그럼 일단 명사가 나오겠죠. 그럼 요거 좀 많이 모르실 텐데 토익 공부 아무리 열심히 해도. 자, even so는 뜻이 비슷해요. 그렇더라도. 그렇더라도. 얘는 접속 부사로 보셔야 돼요. 그래서 얘도 파트 식스에서 콤마를 달고 문장 사이 이렇게 잘 나올 것이다. 세 개 구분해서 기억하시고, 좀 많긴 하지만 자주 나와요. 하나도 모르시면 안 됩니다. 꼭 외워두시고 시험장에 가시기 바랍니다. 자, 조건 부사절 접속사입니다. 오늘 일단 뭐 이건 잘 아시죠? 들어보셨나요? 근데 얘들도 자주 아시니만큼 잘 나오니까 기억하는데 오늘 이걸 좀 강조하고 싶어요. 잘 기억해. 아까 우리 조금 전에 in case of, in the event of 얘기했죠. 근데 of가 아니라, 아이고, 펜이 떨어졌습니다. 오늘 현장감 좀 많이 나오네요. 사실 오늘 제가 그 지금 저희 학원은 대면 강의로 바뀌어가지고 학원 강의하고 열 시에 퇴근했거든요. 그 다음에 자료는 뭐 미리 준비해놨었지만 지금 서재에서 혼자 또 이렇게 찍고 있는, 새벽에 찍고 있는데 어, 좀 펜도 떨어지고 좀 갑자기 좀 울적하네요. 네, 장난이고요. 저희 채널 많이 홍보해주세요. 자, 어쨌거나 지금 대략 한 이십 분 지났는데 이 홍보 영상을 들었다면 정말 열심히 하고 계신 거네요. 네, 대박 나실 겁니다. 어, 어쨌거나 지금은 that이 붙었죠. that이 붙었기 때문에 접속사가 돼요. In the event that, in case that. 근데 중요한 것은 아까 전치사할 때 of가 붙었는데 전치사할 때는 of를 생략하지 않아요. of 써야 돼요. 근데 접속사일 때는 접속사일 때는 접속사일 때는 that 생략할 수도 있어요. 그래서 만약에 보기에 어, in the event만 나오든지 in case만 나오면 어 전명구네 하시면 안 돼요. 접속사로 보셔야 돼요. 오케이? In case, in event 접속사로 봐야 된다. 기억하세요. 자, 주격 관계대명사 빈출입니다. Who is that? Who is that? 주격, 주어 자격이니까 바로 뒤에 동사 나오죠. 오케이? 하나만 더. that절은 뭐로 쓰이든 간에 콤마 바로 뒤에 못 쓰이거든요. 그래서 만약에 내가 문제 푸는데 콤마가 있고 빈칸이 있어. Blah blah. 보기에 that이 있다. 어, 지우면 돼. 그것도 기억해. 그리고 주격 관대는 선행사 있고 나오고 동사 바로 나오니까 주격 관대가 팔십 퍼센트예요. 관계대명사 문제에서 꼭 기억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요거 요거 시험 전에 정리하셔야 돼요. 일단 소리 내볼게요, 여러분. 의문사는 접속사다. 자, 의문사는 접속사다. 어, 그래, 접사예요. 근데 분류를 좀 나눴는데 두 개의 분류만 나눠도 반은 먹고 들어가요. 먼저 얘부터 소리 냅니다. 따라 하셔야 돼요. When, where, how, why. 자, 자, when, where, how, why. 얘들 뭐라고? 의문 부사입니다. 물어볼게요. 부사는 문장에 영향을 끼쳐요? 안 끼치죠? 뒤에 완전절을 가지고 옵니다. 기억하시고. What, which, who. 자, what, which, who는 의문 대명사죠. 대명사. 명사니까 뒤에 명사나 빠진 불완전절이 나온다. 요것만 구분할 수 있어도 의문사 문제는 반은 맞아요. 외치세요. When, where, how, why, what, which, who. 오케이. 자, 분사 파트. 분사도 반드시 나올 거예요. 제가 링크 카드 띄워드릴 거니까 꼭 그거 학습해 두시고. 한정사 뭐 the 같은 거 명사 있으면 형용사 자리잖아요. 여기 분사가 들어갈 수 있거든요. 근데 만약에 그 분사가 자동사 출신의 변형이라면 요 사이 자리에 묶고 있으면 고민하지 말고 아이엔지로 고르시면 돼요. 이런 것들이 그런 거기 때문에 얘들이 만약에 요 자리에 넣어야 된다. 고민하지 말고 아이엔지로 결정하시면 돼요. 오케이? 기억하고 이런 것도 기억해. Leaving, missing, surrounding. 명사 앞에서 그 분사를 바꿀 때는 그냥 아이엔지로 고르면 된다. 기억하세요.
토익 시험이 끝난 뒤에 전 세계에서 가장 빠른 후기를 보고 싶다면 구독 버튼 미리 눌러두세요.
네, 영상 끝까지 보시느라 고생 많이 하셨고요. 꼼꼼히 잘 보셔서 시험에 좋은 결과 있기를 바라고, 어, 저는 이번에 이월 칠일 시험을 보진 않습니다. 한 달에 세 번은 좀 무리라 보지 않기 때문에, 어, 하지만 끝나고 또 좋은 정보가 있으면 커뮤니티 통해서 전달 드릴 거니까 시험 잘 보고 저희 채널로 오셔서 소식 전해주시고 궁금했던 것들 물어보시면 답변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시험 잘 보시고요. 두 번째 영상 꼭 챙겨보셔야 됩니다. 시험 잘 보세요. 화이팅!